오월 일일 저녁 예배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사 쪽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지 않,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합니다. 정말 성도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타시는지를 저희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말씀이 저희 마음속에 새겨지며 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향하여 늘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하나님을 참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의 예수님을 믿는 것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왔던 사도 요한은 그러한 믿음을 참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갖는, 어, 그러니까 그러한 믿음을 가진 이제 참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갖는 담대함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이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하는 것에 대한 담대함이지요. 참된 성도, 그러니까 사람이 제멋대로 생각하거나 상상하고 믿는 예수가 아니라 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갖게 되는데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지요.
이는 성도가 자기 혼자 아, 그런 것이라 착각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제 은혜로운 선물이며, 이러한 선물을 받은 성도는 이제 자녀로서 언제나 자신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무엇이든 아뢰 수 있고, 또 아버지께서 그 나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듣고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확신을 갖습니다. 물론 거짓된 믿음을 가진 자, 예수를 믿는 나 하지만 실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다른 예수를 믿는 자 역시도 겉으로 볼 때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확신은 착각이요 망상이며 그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그러한 일을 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그의 관계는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그 관계는 오직 참되신 주님을 참으로 믿는 그 믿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거짓된 믿음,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넘어가 그릇된 예수를 믿는 믿음은 무서운 것입니다. 영원한 멸망으로 계속해서 향해 가도록 하면서도 스스로는 괜찮다고, 나는 천국으로 가고 있다고, 아니 이미 천국 백성이라고 확신하게 만드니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거짓된 믿음을 가진 자와 참된 믿음을 가진 자의 차이는 어, 단지 하나님을 향하여 갖는 그 담대함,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한 확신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구하느냐에 있어서도 차이를 가집니다. 무엇이든이라고 성도의 그 기도의 내용에 대해 말씀하고 있지만은 이 무엇이든에 있어서 성도와 성도 아닌 자는 차이를 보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무엇이든은 그냥 아무거나 자기가 구하고 싶은 대로가 아닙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무엇이든은 사도 요한이 앞에서 말한 바 그의 뜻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무엇이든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아무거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무거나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주님 안에서 성도가 하나님과 맺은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성도는 아버지를 사랑하는 아버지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가 아버지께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성도 자신만을 놓고 봤을 때는 자기가 원하는 많은 것들이 있을 것이고 처음에는 그 모든 것을 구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이 되었든지 다 들어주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 분이시니까요. 그러나 설령 그 원하는 것들을 다 가지고서 하나님께 나아갔을지라도 그때에 자녀된 자라면은 아버지께 곧바로 구하기에 앞서서 한번 생각을 할 것입니다. 과연 내가 구하려는 이것이 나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할 것인가? 아버지께서 들어주기를 기뻐하실 것인가? 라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내게 있어서 원하는 것을 손에 넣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기쁜 것은 사랑하는 아버지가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무거나 구할 수 있으되 정말 아무거나 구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뜻 안에서 아무거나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응답하여 주시는 것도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때를 따르고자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아버지는 분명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유익을 위하실 것인데 언제 어떻게 응답하여 주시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인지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참으로 지혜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가짜 자녀, 뭐 이미 자녀가 아니지요. 그런 스스로를 자녀라 여기는 그러한 자는 아버지에 대한 이러한 사랑이 없기에 말 그대로 아무거나 구하고자 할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뜻대로 그리고 자기 정한 때에 응답되지 않으면 또 실망하고 원망하고 의심하고 하겠지요. 따라서 이러한 말씀 앞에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과연 이와 같은 담대함이 있으며 그 담대함은 정말 이 말씀 그대로 올바른 정말 참된 담대함인지 아니면 그렇지 못한 것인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이며, 정말로 주님 안에서 성도가 갖게 되는, 성도만이 가질 수 있는 그 담대함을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아뢰 수 있는 그 특권을 누려가야 할 것입니다. 어, 이러한 지난 시간의 말씀에 이어서 십육 절에서 사도 요한은 어, 기도에 대한 이제 또 한 가지 권면을 합니다. 먼저 십육 절 앞부분에서 그는 이렇게 말씀하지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이제 구하라고요. 여기서 구하라는 말씀은 이제 구해주라, 뭐 구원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제 간구하라, 그런 의미로의 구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라는 것이지요. 즉, 우리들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해야 하며, 특별히는 죄를 지은 형제들을 위하여 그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들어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 또한 받으셔서 그들을 구원하사 생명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그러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죄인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지요. 여기까지의 말씀에는 이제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시는 이러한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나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특별히 그들의 죄사함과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생각하고 기도해 왔는지를 돌아보며 이제 이를 위해서 힘써가면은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구절에 있어서 이제 어려운 점이 이 뒤로 이어지는 말씀에 나옵니다. 십육 절 마지막에서부터 십칠 절까지를 보면은 이 사도 요한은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하여 언급을 하며 그러한 죄를 지은 자들에 관하여서는 그들의 결국이 이미 정하여졌기 때문에 그들에 대해서까지 기도하라고는 내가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망에 이르는 죄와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다라고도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확실하게 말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모든 죄는 그 크기와 정도에 있어서 정도에 상관없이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죽을 곧 사망에 이를 죄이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그러한 죄 가운데에는 사망에 이르는 죄, 쉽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결코 용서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여 주시지 않는 죄가 있으며, 그런 죄를 지은 자들에 대하여는 우리가 기도한다 한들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러니까 그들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그들을 구원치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죄가 있을지 모릅니다. 딱 어떤 종류의 죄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며, 아니면 그 죄를 둘러싼 상황이 이미 그가 하나님께서 버리신 자임을 보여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렇게 음, 말씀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사도 요한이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고 지금까지 어떤 언급 없이 이 마지막에 와서 짧게 언급하고만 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 문제가 이미 잘 알려져서 그냥 이렇게만 언급을 해도 아, 사도 요한이 지금 어떤 사람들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다 이해할 수 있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만 말씀을 한 것이겠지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로서는 그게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의 다른 구절들을 보면서 아, 혹 이러한 죄에 대해 말씀하는 것이 아닐까라고 짐작할 수는 있겠지만 꼭 그 죄라고 확정 짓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을 가지고 과연 우리가 기도할 의미가 있는 사람과 기도할 의미가 없는 사람을 과연 분별할 수 있을까? 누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지 모르고 누구는 하나님께서 이미 버리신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별하고 누구를 위해서는 그래서 기도해야겠다, 누구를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아야겠다, 과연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는가 할 때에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점을 보면 저로서는 이 구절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하는가 할 때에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과 그럴 때 우리가 멋대로 누구는 기도할 만하고 누구는 이미 끝났다고 판단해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 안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제 기도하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들의 구원을 위한 우리의 기도는 이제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고 이 말씀을 우리는 이제 받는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전부를 다 받기보다는 부분적으로 받는 것이지만은 이렇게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어차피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를 창세전부터 정하여 놓으셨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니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구원에 신경 쓸 것이 없다는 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뜻과는 반대되는 것이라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셔서 택하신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구를 구원하기로 하나님께서 정하셨는지 알지 못하니 우리 마음대로 이 사람이다 저 사람이다 확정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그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하여야 할 것이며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에 더욱 힘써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기도는 나를 위해서만 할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향해 갖는 우리의 담대함은 단순히 나를 위한 담대함만이 되어서가 아니라, 되는 것이 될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사람들을 위한 나의 기도를 또한 하나님은 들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나는 정말 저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그러한 담대함으로까지도 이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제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제일 마지막 이십일 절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요한일서의 마지막입니다. 거의 이제 지금까지의 말씀의 마무리요, 어떤 총정리와 같은 느낌을 주는데, 여기서 사도 바울은 십팔 절에서 이제 우리가 아노라고 하고 십구 절에서 또 우리가 아는 것이 있다라고 하며 이십 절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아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곧 성도가 아는 세 가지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달리 말하자면 성도가 가지는, 성도라면 가질 수 있는, 혹은 성도라면 가져야 하는 그러한 세 가지 확신에 대한 말씀으로 이 요한일서 전체를 돌아보면서 좀 마무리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 아는 것, 그 첫 번째 확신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십팔 절에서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합니다. 죄의 문제에 대한 확신입니다. 성도는 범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도가 된 사람은 이제 결코 단 하나의 죄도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일까요? 그래서 죄를 짓는 자는 결코 성도일 수 없다는 그러한 말씀일까요? 당연히 이러한 말씀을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마지막 날에 천국에 갔을 때에는 우리는 정말 죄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도 죄 없는, 죄라는 것을 생각지조차도 않는 그러한 우리가 될 것이지만 이 땅에서 우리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일 장부터 우리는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성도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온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또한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성도가 죄 짓지 않고 선을, 사랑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온 것을 보았습니다. 무엇입니까? 성도는 물론 죄를 짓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성도는 죄의 문제에서 완전하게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안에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이 분명히 있지만은 동시에 자신의 옛사람, 죄악된 옛 본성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도가 된 후로도 죄를 짓고 때로는 그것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도는 언제까지나 계속 그러할 수는 없습니다. 언제까지나 죄를 짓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며 계속 반복하고 또 반복하며 마냥 죄 가운데 풍덩 빠져 아예 그 안에 잠긴 채로 그런 식으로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분명 성도는 죄를 짓지만 이전과 동일하게 죄를 짓지는 않습니다. 죄의 문제가 이전과 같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죄를 대하는 태도와 실제로 나타나는 행동이 이전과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오지 않았습니까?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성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모시며 그 아버지를 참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자녀입니다. 그러한 자녀는 아버지를 압니다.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말입니다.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며 오직 빛 되신 분, 죄악이 조금도 없으시며 오직 선하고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말이지요. 그러한 성도가 과연 어둠 가운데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려 하겠습니까? 죄 가운데, 그러니까 아버지께 조금도 없는 그 죄 가운데 내가 계속해서 있어야겠다. 그 죄로 나는 가득 채워도 상관없다는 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옛 죄악된 본성에 따라 잠시 또 때때로 또 심지어는 반복적으로 죄를 지으며 어둠 가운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없이 계속해서 아무렇지 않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전까지는 아무렇지 않았고 심지어 즐거움을 주었던 그 죄악들이 물론 지금도 옛 본성에 따라서는 즐거움을 주겠지만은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따르는 새 생명이 그 죄악을 아무렇지 않게 여기지 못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냥 즐거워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나의 이 모습을 아버지께서 어떻게 여기실지를 생각할 때마다 그 죄악은 더 이상 즐거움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아버지로 하여금 나를 슬프게 또 내게 진노케 하게 하는 것이며 나를 향한 아버지의 그러한 모습은 자녀된 나에게는 한없는 슬픔이요 괴로움이 될 것입니다. 과연 죄악의 즐거움이 아버지로 인한 슬픔과 괴로움을 능가할 수 있겠습니까? 자녀라면 그런 사람이겠습니까? 아니, 애시당초 새 생명이 그 죄악을 아버지가 그러하시는 것처럼 싫어하게 만들지 않겠습니까? 아버지의 자녀된 나는 아버지를 따라 빛 가운데 속한 자요 선과 의를 좋아하는 자입니다. 그건 다르게 말하자면은 어둠에 속하지 않은 자요 죄악을 싫어하게 혐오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전까지 즐거움이었던 그 죄, 그 죄악이 이제는 아버지의 자녀된 내게는 더 이상 사실은 즐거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떠하겠습니까? 옛 생명을 따라서는 죄를 즐거워하는 우리가 새 생명을 따라서는 결국 그 죄를 혐오하며 그 죄로부터 빠져나오게끔, 벗어나오게끔 힘쓰도록 만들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제 우리는 참 즐거움을 알게 된 자들입니다. 참된 행복이 세상의 죄악에 있는 것이 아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악을 멀리하고 선과 의와 사랑을 행하는 것이니 정말로 아버지의 자녀된 성도라면 결국 죄악에 한없이 빠져있지 못하며 죄악을 향하던 발걸음을 참된 행복에게로, 하나님에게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참된 즐거움이 있는데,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아는데 더 이상 즐거움이 아닌 그런 옛 즐거움을 여전히 쫓아 살아갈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즐거웠던 것처럼 보였던 그 더럽고 추악하고 혐오스러운 것을 향하여서 나아가며 참된 즐거움을 버릴 자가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물론 그러한 우리는 연약합니다. 알면서도 못하는 우리여서 옛사람을 버리고 이기려 하나 그러하지 못하고 결국 다시 죄악으로 향하고 마는 것이 또한 우리입니다. 그러니 이를 하는 것이 우리들 자신에게 전적으로 달려있는 것이라면 결국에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요. 하고자 하나 안 돼서 결국 주저앉고 정말 슬피 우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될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범죄치 않게 하시며 죄를 떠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걸어가는 그 길을 결코 우리 홀로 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십팔 절 뒷부분에서 사도 요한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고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되 친자녀가 아니라 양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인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친아들이 계시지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신 분이 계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즉, 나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분이 없다면 우리는 금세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며 다시금 사단의 지배 아래로 들어갈지 모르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키시니 사단은 또 죄와 사망은 우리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사단과 그 아래에 있는 모든 것보다 크셔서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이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고자 하는 마음과 의지를 가질 수 있고 또 그렇게 해갈 때에 실제로 죄를 이기며 선과 의를 이루며 서로 사랑을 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 옛 본성에 따라서 다시금 죄의 길로 향하며 그럴 때 마치 아 지금 다시금 내가 사단의 손 아래에 놓여 있는 건가 하는 것처럼 생각되어질지라도 사실 여전히 나는 주님 안에 있으며 주님께서 나를 그러, 그러한 나를 지켜주고 계시며 그래서 나를 언제든 주님의 뜻대로 다시 돌려 우리가 벗어났던, 아니 벗어난 것처럼 보였던 그 주님의 길로, 하나님을 향하는 길로 변함없이 걸어가도록 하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전체에 걸쳐서 사도 요한이 말씀해 온 것 중 하나가 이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범죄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며 이것이 성도가 가지는 확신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압니다. 성도된 우리는 결코 죄의 길로 나아가 멸망으로 끝나지 않을 것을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에 따라 진리의 길, 선하고 의로운 길, 하나님을 향하는 그 길로 끝까지 걸어갈 것이며 그 끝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복되고 영광된 영생에 도달할 것입니다. 반드시 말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확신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결코 범죄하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죄를 지으며 어쩌면 때로는 반복하여서 죄를 지을지라도 그러나 언제까지나 또 아무렇지 않게 그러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우리는 결코 그러한 자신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참된 즐거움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잠깐은 그렇게 착각할지라도 곧 우리의 참된 즐거움이, 우리의 참된 기쁨이, 행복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우리가 잠깐 발을 담갔던 그 죄악에서 급히 발을 빼내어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정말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힘으로는 그것을 못할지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발을 빼내주실 것이며 우리의 그 향하는 길을 다시 돌려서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또 이 세상을 주관하는 자를 사단 마귀를 주님께서 이기셨사오니 무엇이 우리를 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마음을 더욱더 가득 채우며, 그리하여서 이전의 즐거움이요 행복으로 여겨졌던 그 죄악을 정말 거들떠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께로만 나아가, 그래서 그러한 우리의 걸음이 늘 선과 의와 사랑을 가득 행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